이게 묻어 나옵니다.
아직도 보여지고 있지?
아니, 이게 왜 아직도 이렇게 묻어 나오는 겁니까?
우리는 일부러 이 흔적을 지우지 않고 있어. 우리는 연평도 포격전 그날을 잊을 수도 없고 또 잊어서도 안 되고 앞으로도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기 때문에 항상 기억하려고 마음속에 간직하고 다짐하려고 유지하고 있어.
아,
그때 당시 포탄의 그 흔적들이야.
에? 아, 이게 탄이 날라와가지고 파편이 튄 겁니까?
그렇지.
저 안쪽까지 다 이렇게 돼버렸네.
맞아. 그때 여기 포탄이 떨어짐으로써 이렇게 많은 그 피탄 흔적들이 아직도 고스란히 유지되고 있어.
진짜 이게 살아있는 역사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 마음가짐을 다시 잡을 수 있고 이걸 보면서 다시 한번 또 느낄 수 있고 이 결의를 다시 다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때 당시 우리 선배 해병들이 여기서 포격전 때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항상 실전처럼 생각하고 임무 수행하고 있어.